나의 자녀야, 너의 주장과 너의 존재를 구분하거라. 다른 사람이 너의 주장을 거절할지라도 너의 존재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란다. 너의 주장이 거절당할 때 내가 느끼는 감정을 안다. 너의 감정은 다른 사람이 아닌 너에 관한 것이란다. 세상 모든 사람이 너의 주장에 동의할지라도 풀리지 않는 감정이란다. 너는 너의 의견을 말할 뿐 다른 사람을 조종할 수는 없단다. 모든 사람은 각자의 자신으로 존재할 권리가 있단다. 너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도 너와 의견이 다를 수 있단다. 일시적인 감정으로 소중한 사람을 떠나보내지 말거라. 거절 없이 온전히 수용되고 싶은 너의 욕구는 사람이 채워줄 수 없단다. 답답한 감정을 나에게 쏟아놓고 사람 앞에서는 편안해지거라. 나는 거절 없는 사랑으로 영원토록 너와 함께할 것이다. 사랑한다, 나의 자녀야.